구월 사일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아, 오늘 어, 실질적인 구월달 본매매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다들 매매 잘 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시장 한번 둘러보고요. 또 우리가 매매했던 거 복귀하면서 수정 보완할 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귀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전일 가져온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둘러보죠. 음, 일단 크라우드윅스, 이 종목은 음, 이 날짜에 지금 진입이 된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하루 상한가를 먹고 자, 오늘 어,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인가 오십이 퍼센트 정도 난 오십 퍼센트 꺼내서 이제 마무리가 된 종목인데 조금 아쉽긴 아쉬웠죠. 음, 구조상 한 번쯤은 더 치켜 세울 수 있는 어, 그런 걸 조금 기대가 했는데 시가도 칠 점 팔 퍼센트 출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기대를 했는데 역시 이제 만약에 시-, 휴일이 없고 바로 그 다음날 장이 계속 열렸다면 아마 얘도 상한가를 한 번 더 갈 수 있는 여력은 됐지 않나 싶은데 삼상까지 찍어주지 못한 것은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구월달 들어서 일단은 뭐 첫날하고 이튿날 두 번, 두 날 지금 거래 중인데 일단 큰 수익을 준 종목이라 음, 승부를 과감하게 걸었던 것은 참 잘했죠. 그죠? 음, 그래서 이것은 음, 잘해서 얻은 어, 수익이다 라고, 강건한 배포를 가지고 얻은 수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수익권이라도 감사하게 예, 생각합시다. 음, 다음은 정지 먹었던 종목 큐리옥스바이오. 음, 마릴라 상가를 쳐주고, 음, 이 종목 우리가 허리춤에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진입을 해서 상가까지 붙여가지고 가져온 데이 종목이지 않습니까? 상한가 종목이 아니고. 그래서 상당히 수익을 많이 안고 올라온 종목이죠. 이십 한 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안고 온 종목이었기 때문에 하루 쉬고 오늘, 어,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더 나왔죠. 오늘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오늘 큐리옥스는 상한가를 잘 못 가준 것은 좀 아쉽지만, 어, 제 생각은 뭐 어느 정도는 만족을 해요. 오늘 시가가, 큐리옥스가 시가가 팔 퍼센트였는데 조금 낮았거든요. 적어도 좀 십 퍼센트 이상이 잡혀주고 출발이 돼야 상한가를 갔을 텐데 십 퍼센트 아래 잡혀준 것은 조금 약했다고 봐요. 그래서 큐리옥스는, 어, 그래도 뭐 하루 여기서 보유하고 여기서 매도했다 하더라도 거래는 뭐 이틀 거래니까 이것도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면 뭐 작은 수익이 아니니까 월재에 또 너무 무리하게 욕심내면 좀, 좀 그런 것도 있겠죠. 예, 그래서 종목을 너무 또 오래 가지고 있어도 좀 지겨운 그런 것도 있죠. 왜냐하면 큐리옥스는 우리가 이날부터 시작해서 항시 우리가 달고 달았던 종목 아닙니까? 예, 달고 달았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참 큐리옥스도 수익을 많이 준, 아, 정말 아주 효자스러운, 어, 종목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종목이, 아, 크라우드윅스죠. 아, 아, 스마트레이더. 음, 이 종목은 오늘 좀 많이 아쉬웠죠. 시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출발이 됐단 말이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그래서 어, 상종목 상매매 들어간 사람도 뭐 상한가 매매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매도각이거든요. 어, 매도각인 게 쭉 내려와서 나중에 좀 반등을 줬지만은, 어, 이 종목은 좀 아쉬웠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하고, 이놈도 데이로 진행된 종목 아닙니까? 허리춤에 공략을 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안고 가져온 종목이었고, 스마트레이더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주 좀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인데 아침에 하락폭이 제법 컸죠, 그죠? 음, 그래서 오늘 뭐 전일에 보유한 사람들은 거의 한 십 퍼센트 수익권, 뭐 이 정도 수익권에서 마무리가 어, 된 것 같습니다. 십 퍼센트 수익권 마무리됐는데, 음, 좀 스마트레이더는 좀 아쉬웠다, 아, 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뭐 다 종목이 우리 또 뜻대로만 되진 않겠죠, 그죠? 음, 또 나중에 또 다시 한번 더 보면 되죠. 음, 그리고 전일에 가져온 하나마이크론 조금 힘이 좀 약했죠. 상, 어, 상매매로 보유한 종목 아닙니까? 힘이 조금 약했지만은 그래도 오늘 보합은 안 깨졌지 않습니까? 그죠? 예, 보합 마이너스 플러스 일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밀렸다 상승을 했는데 오늘 그래도 십 퍼센트대는 딱 찍어주고, 어, 딱 찍어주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더군요. 그래서 상팀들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엉덩이가 좀 무거운 친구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도 뭐 밥값은 잘 줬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외로 머큐리가, 머큐리는, 어, 우리가 이날째 상한가로 보유를 했지만은, 어, 보유를 했지만은 거의 저 장마감 때에 들어간 종목이라 큰 기대는 사실 안 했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의외로, 어, 머큐리가 오늘 시가도 칠 퍼센트 정도 띄워주고 십사 퍼센트대까지 갔습니까? 아, 십사 퍼센트대까지 갔거든요. 제법 수익을 줘서, 어, 머큐리가 보기보다, 어, 아주 감사하게 수익을 챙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일에 가져온 뭐 종목들 중에서는 대부분 수익을 난 종목들은 오늘 다, 어, 크라우드 저 스마트 레이더가 좀 아쉬웠을 뿐, 뭐 나머지는 다 나름대로 잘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마음 에이아이도 우리가 가져왔습니다만은, 음, 이놈도 오늘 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육 퍼센트대, 예, 육 퍼센트대 저희들이 일단 이 차 진입을 해서, 이 차 진입을 해서 상승을 할 때 한 일 퍼센트대 약절을 하고 도망을 나와버렸죠. 그 뒤에 더 가지를 못하고, 만약 삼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 더 들어가려고 했죠. 사실 한 번 더 했지만 역시 가지를 못하고 계속 하락을 했더군요. 일단 잘라놓고, 어, 어, 피해를 최소한으로 해놓고 일단 돌파하면 또 들어가면 되는데 돌파 못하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약손실로 잘 마무리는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오늘 어, 데이 종목들을 한번 봅시다. 자, 파로스 아이에 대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도 있는데, 음, 우리가 이제 파로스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에, 제가 이만 일천 원가, 어, 이만 일천 원가 여기였죠. 이만 일천 원. 어, 여기 타점이 일 번 타점이었죠. 여기서 이제 지금 여기까지 한 칠 퍼센트, 어, 칠 퍼센트 정도 아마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투 트랙을 잡았지 않습니까? 투 트랙을 이만 원가, 이만 원가 이만 일천 이렇게 잡았단 말이에요. 음. 굳이 그렇게 폭을 많이 준 이유는 오늘, 어, 시, 신규주들 좀 요즘에 근래에 뭐, 뭐 시너지나 저 큐리옥스나 클라우드나 오늘 다들 스마트다 모습이 좀 다들 좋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음, 이 두 트랙을 봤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아침에 일 차 트랙에 들어가서 수익을 먹었다는 건 좋다. 어, 좋은데, 자, 제가 열한 시 반 되면 마치니까 우리가 이 두 번째 트랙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이만 원 트럭에 들어오신 딱 이만 원 살짝 깼거든요. 이만 원을 살짝 깨고 만 구천구백팔십 원인가 많이 이렇게 깨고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이만에서 이만 이백 원까지 들어가신 분들이 많더군요. 그래서 이만 원에 들어갔으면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죠. 그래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뭐 일부 뭐 계속 지켜보기 힘든 분들은 뭐 이렇게 들어가기 쉽지는 않겠죠. 근데 이제 계속 뭐 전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이런 거 충분히 계속 추적을 해 나가니까, 어, 이런 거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도, 향후에도 제가 자리에 없을 때라도, 어, 제시한 전략은 잘 숙지를 해 놔왔다가 이런 걸 잘 보시면, 어, 충분한 수익권을 주니까. 그래서 이 한 종목만 해도 오늘 뭐 아무리 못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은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오늘 좀 잘 기억을 해 놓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도 뭐 나름, 어, 음봉매매에서, 음봉매매에서 이렇게 수익이 나온 것은 아, 타점을 잘 잡고 잘 대응을 했다고 생각해요. 원래 하방으로 밀어붙이는 종목을 공략하기가 참 쉽지가 않거든요. 하방으로 밀어붙인 종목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끔 만들기 때문에 세심하게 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데이 종목들은 코난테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승부를 거의 좀 아쉬웠죠. 조금 힘을 더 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게 십 퍼센트 정도까지 뭐 근처밖에 수익을 못 준 것 같지만, 우리 지금 이 지점에 이미 이제 포, 포착이 되었을 때는 상승이 이만큼 해 있는 상태였죠. 예. 그래서 팔만 이천 원을 기준가라 잡고 진행을 했는데, 음, 한 십 퍼센트 수익권 정도밖에 주지를 못한 점은 조금 아쉬웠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기세가 좀 좋았거든요, 이놈이. 그래서 로봇주가 아침에 조금 시장을 유린을 했지만 힘이 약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추종 매매나 하지를 않지 않습니까? 중간에 들어갔다가 많이 다칠 스타일이었는데, 그래서 코난 쪽을 차라리 승부를 걸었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 이십 점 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조금만 더 가졌으면 어, 좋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오늘 좀 아쉬웠어요. 음, 조금 아쉬웠다, 코난도. 그래도 뭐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준 종목이라 뭐 당일 수익으로는 나쁘지 않, 않았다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음, 하나마이크론은 뭐 데이팀도 같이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오늘 데이팀이나 상팀이나 수익이 거의 비슷하게 나갔죠, 그죠? 우리가 이만 팔천 원 기준가를 잡았죠. 이만 팔천백 원, 오늘 음, 이만 팔천백 원까지 주고 올라갔죠. 음, 그래서 뭐 같은 이 퍼센트대였으니까 그래도 뭐 한 팔 퍼센트, 뭐 이렇게 팔아도 여기 팔아도 칠에서 팔 퍼센트는 다 먹는 구조였죠. 그래서 그 정도면 어, 마이크로는 오늘 밥값은 해줬다고 생각해요. 음. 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오늘 조금 띄워주는 것 같더니 못 가는 것은 좀 아쉬웠어요. 우리가 육만 이천팔백 원, 육만 이천팔백 원, 십육만 이천팔백 원이니까 뭐 거의 이 지점에서 지금 우리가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죠. 음. 여기가 십육만 삼천 원 있으니까. 음. 그때부터 이제 약간 어, 상승세를 잡아 주었는데 크게는 가주지를 못했다, 그죠? 음. 한 오늘 상승 고점이 몇, 몇 프로라냐면 육 점 팔 퍼센트, 한 오 퍼센트 뛰기, 어, 그 정도 선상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만 한 오 퍼센트 뛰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이것도 아쉬웠다. 오늘 뭐 로봇 관련주들이 좀 준동을 해도 우리는 레인보우로 그냥 이왕 들어간 거니까 보고 있자, 다른 걸 추종하지 말고 좀 흐름이 다들 약하다라고 내가 표현을 했는데, 조금만 그래도 한 십 퍼센트는 튀어줄 수 있었는데 하는 좀 아쉬움은 있었네. 자, 그리고 오늘, 오늘 매매는 뭐 대충 그렇게 했는데, 오늘 전체적인 매매를 다 모아보면, 다 모아보면, 어, 전일 가져온 큐리옥스나 뭐 크라우드나 스마트 뭐 이런 쪽부터 시작해서 가져온 종목들 다 합치면 거의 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더군요. 뭐 근데 뭐 그 중에는 또 다 팔아먹으신 분도 있을 것이고, 절반만 챙긴 분도 있을 것이고, 뭐 다 가지각색이겠죠. 그래서 뭐 프로수가 많이 나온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뭐 잃지 않고 수익을 챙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꾸 챙겨 나가면 이제 나중에 항상 좀 짧, 아, 나는 좀 짧게 먹는 것 같아, 난 배포가 없는 것 같아 한 사람들도 수익을 자꾸 챙겨 나가면 자신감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 오 퍼센트 먹고 또 칠 퍼센트 먹고, 칠 퍼센트 먹고 또 십 퍼센트 먹고, 또 뭐 십 퍼센트 먹고 또 한 삼십 퍼센트짜리 먹는 배포도 피우고, 또 삼십 퍼센트 먹다 보면 오십 퍼센트짜리도 또 배, 배포니까 끌고 가고, 그 다음에 백 퍼센트도 먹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처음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먹던 사람이 거기서 매, 매일 만족한 사람이 배포니까 끌고 가자 그래서 오십 퍼센트 탁 먹고 이렇게 되기는 갑자기 사람이 바뀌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경력자들은 오랫동안 주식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어떤 때는 배포를 뿌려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일정 부분은 예를 들면 뭐 삼십 퍼센트 절반 챙기고 나머지 승부를 본다든지 수익이 있든 없든 뭐 어떤 그런 결단을 내리지만, 경력이 짧은 사람들은 그런 게 어, 어, 나도 좀 끌고 가서 먹었을 텐데 하는 마음은 있지만 사실 그까이 끌고 가기까지는 본인 스스로가 갈등이 심해서 끌고 가지를 못하거든요. 왜냐, 그냥 갈 거를 안다면 보유를 할 텐데 한 십 퍼센트 주다가 회 꼭 꼬꾸라지면 그것마저도 잃을까봐, 음, 못 먹을까봐 하는 그런 마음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그게 하루아침에 되진 않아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그리고 굉장히 짧은 분들은 그런 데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어쨌든 지금은 따박따박 먹는 매매를 자꾸 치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신감이 조금 조금씩 회복이 되고, 아, 나도 이렇게 하니까, 어, 뭔가 내 자산이나 내 스, 어, 스킬이 조금씩 늘어간다는 걸 스스로가 체감을 느끼는 그 순간부터 보면 어느새 계좌는 불어나 있어요. 자신감도 조금 많이 불어나 있고, 그렇게 해서 좀 이따 끌고 가고, 마음에 여유가 있고 계좌에 여유가 있어야 뭐 끌고 가든지 하지, 당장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데 끌고 가기 쉽나요? 안 쉽거든요. 물론 경력자나 음, 이런 분들은 이제 자산도 어느 정도 많이 좀 쌓였고, 뭐 뭐 저번 달 같은 경우에도 뭐 한 달 수익이 이억씩 뭐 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많지 않습니까? 어, 그런 사람들은 뭐 그냥 그냥 끌고 가요. 이런 것은 그냥 큰 생각은 안 하고, 어, 이제 많은 여러 가지 패턴들을 다루다 보면서 어, 이 종목을 끌고 가야 될 종목이다, 이 종목을 잘라 먹어야 될 종목이 이제 어느 정도 알거든요. 그러니, 그러니까 베팅도 그에 맞춰서 해요. 근데 이제 경력이 짧으신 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앞에, 앞을 잘 못 보니까 지금은 그냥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래서 목표는 그냥 나는 잃지 않는 매매를 하겠다. 하루 삼 퍼센트 줬고 십 퍼센트 줬고 오 퍼센트 줬다. 이런 마인드로 자꾸 해 나가신 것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자신감도 생기고 어느 때부턴가 본인 스스로도 일단 조금 끌고 가는 매매에 비중을 조금 둘 줄도 알 겁니다. 지금은 자금도 뭐 열악하신 분들은 끌고 갈 만한 자금도 없기 때문에 끌고 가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환경, 매매 스킬, 자금의 현황, 그리고 자기의 트레이딩 방식에 따라서 끌고 갈 때가 있고 또 안 끌고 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 좀 경력이 짧으신 분들은 지금은 자꾸 차곡차곡 빼들어 먹어라. 잽, 잽, 잽으로 나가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스트레이트도 안 치고 훅도 안 날리고 그렇게 하라, 하자는 거죠. 지금은 너무 큰 거 노리지 말자. 자, 오늘 우리가 보유한 종목은 일단 이삭 엔지니어링 이제 전일, 저 이삭이 아니고 저 시너지는 전일 이제 우리 점상공리에서 보유하신 분은 이제 오늘 약간 예, 쇼티를 살짝 내려줬죠. 그죠? 쇼티를 살짝 내려줬지만 그래도 뭐 수익을 안고 있는 종목이니까 급하게 팔 필요는 없었죠. 그래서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그대로 삼십 퍼센트 수익을 안고 또 보유하게 되고, 오늘 대화제약이 참 아쉬웠죠. 어, 대화제약이 오늘 참 제 생각으로 아쉬웠는데 오늘 일찍 여기 상가 여기 잘 들어갔지 않습니까? 오늘 데이로 우리 또 진행이 됐던 종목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구천사백 원에 진행이 됐죠. 구천사백 원이면 이 정도 되죠. 예, 여기네. 구천사백 원. 예. 음. 구천사백 원에 여기서 이제 진행이 된 종목인데 이 상가까지 탁 안착이 된, 제법 다른 종목들은 오늘 상 종목이 좀 많이 풀렸는데 제법 좀 시간을 길게 가지고 버텼거든요. 아, 헤이, 풀어져 가지고 또 나중에 또 상가 또 갔지만 또 풀어지고 또 가서 또 풀어주고, 아, 이게 좀 아쉬웠어요 오늘.
그래서 음, 음, 아침에 상종목이 두 종목이었는데 시너지하고 대화 두 종목이었거든요. 두 종목 다 우리가 가져가는 건데, 참 그게 좀 제, 제가 욕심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참 트레이딩을 잘 싸워서 잘 싸워서 딱 붙였는데 십팔 퍼센트 수익을 안고 그래서 상한가를 보유했지 않습니까? 참 아쉬웠다 이거는. 그래서 오늘 또 웬만하면 상 근처에서 놀아, 종가 근처에서 놀았기 때문에 절반은 그대로 가져, 가져가자라고 말을 하고 싶었지만 분위기 안 좋아서 전량 그냥 정리를 해라고 했는데 시간에서 이렇게 빠지는 거 보니까 음, 결정은 잘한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참, 참 아쉬웠던 종목은 대화제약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십팔 퍼센트 수익은 좋은 종목이니까 감사한 거죠. 예. 어, 그렇게 또 마음을 굳혀야죠. 그래서 지금 시너지이노베이션 수익 안고 보유 중이고, 큐리옥스는 우리가 또, 어, 꼬리를 한번 들어갔지 않습니까? 어, 육만 이천 원 가격을 잡고 우리 보자 했는데 조금 올려줬죠. 조금. 예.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이제 마쳤는데 내일 한번 보죠. 그냥 또 보낼 수는 없죠. 예. 그냥 보낼 수는 없으니까 내일 또 흐름 보면서 어, 대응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상종목 대동은 뭐 상매매로 오늘 보유를 했고, 그래서 총 세 종목 대동, 시너지, 그리고 큐리옥스 이렇게 세 종목 정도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또 내일 흐름 보면서 또 하나하나씩 또 대응해 나가 보도록 합시다. 항시 운용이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잘 기억하시고 내일도 좀 정신 바짝 차리고 하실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구월 본매매 첫 트레이딩 히스토리네요. 내일 뵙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